보통 하락장에서 상승 전환할 때 이런 주식들이 가장 먼저 튀어오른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퇴근마다 찾아오는 남자.
집을 옮길까봐.
아니에요. 이 영상 하나로 얼마나 많은 분들이 도움을 얻고 계시고 위안을 얻고 계신지 아시나요?
네. 그만 알고 싶은데. <laughs> 계속 아니까 계속 찍어야 되잖아. <laughs> 그만 알고 싶은데. <laughs>
이거 찍고 티코 하나 먹어야지. 냉장고에 티코 있는 사람 되게 오랜만에 봤어. <laughs> 티코 아이스크림 진짜 초등학교 때 보고 여기 처음 본 것 같아.
거의 다지.
역시 고인물.
내 나이가 지금 56이었나? 5학년 6반인가?
또 이상한 컨셉 가네.
<laughs>
<laughs> 안 되겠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시장을 멀리서 본다, 크게 본다는 말을 많이 하곤 하는데 사람들이 그게 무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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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시장 흐름을 이해하는 거지. 우리가 주식을 사고 기업에 투자를 한다는 거는 결국 자본주의 안에서 금융결제 활동을 하는 거잖아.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목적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수익을 내는 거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속한 곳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조금 알아야 된다는 거지. 그래야 판단이 조금이라도 더 정확해질 테니까. 예를 들면 너가 계곡에 놀러 간다고 쳐보자고. 강원도 어디 계곡은 뭐 물이 맑고, 가평 어디는 뭐 물살이 좀 세서 놀기가 좋대. 저기 뭐 지리산 밑에는 넓어서 좋고 막 이런 거 조금씩 다 알아보잖아. 그와 동시에 우리가 또 알아봐야 되는 게, 너가 놀러 가는 날이 추울지 더울지, 비가 많이 올지 아니면 비가 너무 안 와서 계곡에 말라 있는지, 이런 것들이 다 중요하잖아. 막 알아보고 정해서 놀러 갔는데 물이 다 말라 있으면은 수박만 퍼먹고 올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날씨도 보고 뭐 계절도 보고 또 사람들이 너무 몰릴지, 주변에 가게나 뭐 쉴 곳은 있는지, 백숙은 좀 파는지 뭐 그런 거 체크하는 거지. 그러니까 시장을 크게 본다는 것도 똑같은 거지. 내가 투자하기에 좋은 상황을 찾기 위해서 매크로 환경, 그러니까 거시경제 한번 체크한다는 거지.
그럼 형은 거시경제에서 뭘 보는 편이에요? 어떻게 해석하는 거예요?
모든 세세한 지표들을 막 이렇게 보려고 하진 않고, 뭐라 그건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난 거기 매몰돼서 그걸 관심을 끄거든. 왜냐면 한국 시장 어떻게 돌아가는지 하나씩 찾기도 바쁜데 그 글로벌 막 고용지표 보고 막 그 하나하나 다 세부적으로 체크하고 다니면은 시간이 부족해. 그 내가 중요하게 전체적으로 보는 거는 전체적인 금리의 방향, 그리고 미국 시장 지수, 한국 시장 지수 정도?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이 보는 거랑 똑같아. 오히려 전문가들이 보는 걸 난 더 안 보는 성향이긴 하지. 근데 매크로가 금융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을 알려준단 말이야. 전반적인 흐름을 만든다는 표현은 조금 맞지 않는 것 같은데, 금융시장 전반의 흐름을 만든다는 거는 예를 들면은 심리랑 수급이야. 수급이랑 심리는 바람이고 매크로는 숲이야. 바람이 흔들리면은 숲이 움직이잖아. 그런 느낌인 거지. 그래서 좀 아까 계곡 놀러 가는 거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뭐 휴가철 되고 날씨 좋은 주말에는 계곡에 사람이 엄청 많이 모일 거 아니야. 그런 것처럼 이제 금리가 낮아지고 뭐 나스닥이나 뭐 다우지수가 고점에 가까워지고 코스피 코스닥도 상승세다 그러면 나도 시장이 이제 상승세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거지. 그러면 그 안에서 더 시장에서 주목받고 더 힘 있는 종목을 따라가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아직 상대적으로 덜 오른 주식을 찾아볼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난 개인적으로는 금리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인하 아니면 첫 번째 인상을 가장 중요하게 보고, 그 이후로 추가 인상이나 추가 인하 같은 소식은 어차피 흐름의 연장이기 때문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고, 동결은 약간 추세 전환의 신호라고 뭐 해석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뭐 때에 따라 조금씩 다른 것 같고, 예를 들어서 올해 금리가 계속 가파르게 올라왔잖아. 그리고 6월에 처음으로 이제 금리를 동결했고, 그러니까 시장이 엄청 뜨거웠지, 6월까지. 그러니까 연준금리가 뭐 이제 5.25 막 이러니까 사람들이 동결된 것만으로도 아, 이제 금리가 더 안 오른다, 떨어진다고 이제 생각을 해서 분위기가 주가에 선반영되는 거란 말이야. 다만 나는 금리가 오르고 인플레이션이 조금 해소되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니까 미국 실업률이나 그런 지표들을 같이 보면서 아, 진짜로 금리가 내리겠구나 싶을 때까지 좀 조심하는 편이지. 아무래도 금리가 높은 상태에서는 시장이 위로는 약간 닫혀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나서 미국 시장 지수랑 코스피 코스닥 지수 보면서 고점 대비 뭐 저점 대비 시장이 어디쯤 와 있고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계속 보는 거야. 날씨 보듯이 이제 맨날 맨날 체크하면서 흐름을 그냥 좀 읽는 거지. 익숙해지는 거지.
그럼 그렇게 해서 알게 된 시장 흐름을 가지고 투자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대응을 하는 거지. 매크로 상황에 따라서 상승장이 될 수도 있고 하락장이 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약간 지루하게 횡보하는 기간이 길어질 수도 있거든. 근데 상승장일 경우에는 아까 말한 대로 오르는 주식의 상승 추세에 우리가 합류한다거나 아직 덜 오른 주식을 한 번 더 찾아보는 거지. 상승장일 때는 보통 순환매가 이렇게 잘 돌거든. 업종별로 시장에 수급이 막 들어와서 오를 주식을 막 사람들이 찾아다니는 거야. 예를 들어서 반도체 섹터가 쭉 오르고 나면은 그 다음은 뭐 2차전지가 될 수도 있고 뭐 조선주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수급이 그 시장 주도 섹터들을 순환하면서 들어오는 게 보통 상승장의 특징이거든. 그 순환매 박자에 엇박나지 않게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섹터를 좀 노려보는 거지. 근데 나 이거를 엇박나는 경우 너무 많이 경험해서 내가 한 놈만 패게 된 경우도 약간 이것 때문이야. 순환매를 다 타려고 하다 보니까 다 어긋나는 경험을 하니까 이럴 바에 그냥 한 놈 좁혀자. 그러니까 한 놈은 맞힐 수 있잖아. 내가 한 놈만 패는 습관이 거기서 든 것 같아. 그리고 하락장에서도 사실 할 수 있는 게 비슷해. 하락장이 지수 전체가 빠지기 때문에 종목들이 보통 지수만큼 빠지거나 이제 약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다 싶어서 지수보다 훨씬 더 많이 빠진단 말이야. 근데 시장 주도주나 성장주는 하락장에서도 견조하게 버텨주는 경우가 많거든. 정답은 물론 아니지만 보통 하락장에서 상승 전환할 때 이런 주식들이 가장 먼저 튀어오른다. 그게 그 주식만의 뭔가 해자가 있다는 거거든. 보통 하락장에서는 현금 보유를 조금 늘리면서 매크로 상황 파악과 더불어서 이런 주식들을 하나씩 이제 살피는 거지. 그리고 또 횡보장은 사실 난 조금 지루해서 좀 노잼이긴 한데 공부할 시간을 벌어주는 것 같아. 뭐 비중 조절이라던가 쉬는 것도 투자다 이런 걸 배울 수 있게 해주는 게 횡보장인 것 같고, 그래서 횡보장 속에서도 계속 신고가에 도전하는 기업들도 좀 많거든. 그리고 그 횡보를 이제 뚫고 상승하는 종목들이 결국 시장 주도주가 되는 경우도 있고, 주도주들에 들어오는 수급이 강해지다 보면은 강세장이 또 되는 거니까. 물론 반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계속 매크로 상황을 파악하면서 거기에 맞게 좀 대응을 하는 거야. 창밖에 날씨를 보고 뭐 우산을 챙기기도 하고 반바지를 입을지 뭐 긴 바지를 입을지 저녁에 걸칠 자켓 하나를 챙길지 그런 걸 정하잖아. 매크로 안 보고 투자하는 건 눈 감고 귀 막고 이제 무조건 내 맘대로 옷 입고 막 해가 쨍쨍한데 우산 무조건 챙겨 나가고 막 이런 것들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유연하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을 좀 거시적으로 봐야 된다.
매크로에 대한 전문가들 의견을 막 보다 보면 다 다르던데 그럼 누가 맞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 때가 되어봐야 아는 거고 시각과 실제로 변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매크로를 맞추려고 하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고 심지어 나는 그걸 보는 것조차도 많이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이 가끔씩 들어서 중요한 거 빼고는 아예 안 보기 때문에 기업 하나만 놓고 봤을 때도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가 너무 많잖아. 호재라고 생각했던 게 악재일 때도 있고 전혀 상관없어 보이던 일 때문에 막 상한가 가기도 하고 막 그런단 말이야. 근데 매크로 환경이라는 건 전 세계 경제 전반을 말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매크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다는 거지. 지금 당장 내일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알 수가 전혀 없는데 거시경제가 앞으로 언제 어떻게 될 것이다를 어떻게 정확하게 맞출 수 있냐는 거지. 물론 오르는 거 아니면 내리는 거니까 뭐 50% 확률로 이제 맞긴 하겠지만 또 반대로 절반은 틀릴 거란 말이지. 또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 게 우리가 투자를 하는 목적은 수익을 내기 위함이다 라는 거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매크로 환경 분석에 빠져서 막 전문가처럼 하루 종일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막 리서치하고 그런 게 좋으면은 그냥 그거 하면 게 맞아. 근데 투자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필요한 능력은 매크로를 분석하고 뭐 예측하고 뭐 그게 더 정확한지 아닌지 하는 것보다 대응이거든. 그러면 이제 우린 매크로 상황에 그걸 주시를 하면서 그에 따라서 시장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파악하고 거기에 대응을 하면 돼. 그게 결국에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투자자로서 거시경제를 대하는 방법인 것 같아. 조금은 이제 모험적으로. 그래서 예측보다는 대응하는 거, 이게 훨씬 더 중요하고, 우리가 회사 업무나 뭐 일할 때도 마찬가지잖아. 일 잘하고 투자 잘하는 건 일어날 일 막 타로 카드처럼 맞추는 게 아니라 상황이 터졌을 때 대응을 잘하는 거거든. 그래서 매크로를 대할 때도 다양한 상황 속에서 계속 대응하는 경험치를 잘 쌓아봐야지. 그러다 보면 또 오래 살아남고 오래 있다 보니까 경험치가 더 쌓여서 더 투자를 잘할 수 있게 되고 뭐 이런 구조가 쌓이는 것 같아.
음. 맞아. 요즘은 근데 막 다른 투자자들 저희 만났을 때도 얘기 들었지만 생각보다 매크로를 안 본다라는, 생각보다 매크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다라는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중요하지만 예측할 수 없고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시시각각 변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안 보는 거지.
음,
그런 느낌인 거지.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얘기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